구룡마을 개발계획 주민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이 봉행됐습니다. 양재천에서 전통모내기 체험행사가 열렸습니다. 제43회 어버이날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강남에 판다 1600마리가 깜짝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 6월인데요. 강남구가 현충일 전가정에 조기가 게양될 수 있도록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전개합니다. 강남 구민 모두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태극기 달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6월 첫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구룡마을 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강남구와 서울시 SH공사가 주민 의견을 듣기 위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구룡마을 도시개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주민설명회가 28일 대치문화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구는 설명회에 참석한 구민들에게 일반의 공람 중에 있는 개포 구룡마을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안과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 내용을 설명하고 구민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SH공사가 제출한 구룡마을 개발계획안에 따르면 1118가구에 이르는 임대아파트 단지가 마을 한가운데 들어서고 나머지 일반 분양 1008가구가 임대단지를 둘러싸는 형태로 조성됩니다. 강남구가 추진하고 있는 개포 구룡마을 비전 도시개발 사업이 조속히 시행된다면 오는 2020년 12월 말에는 완공돼 무허가 판자촌이었던 구룡마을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춘 친환경 단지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강남구 관내 사찰에서 봉축 법요식이 봉양됐습니다. 불자들은 욕심과 집착을 버리고 모두가 존귀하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불기 2559년 석가탄신일인 25일 봉은사와 금강선원 등 강남구 주요 사찰에서 봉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오전 봉은사에서 봉행된 봉축 법요식에는 천여 명의 불자들이 참석해 대웅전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합창단의 축하 공연에 이어 불자들이 다 함께 반야심경을 봉독하고 아기 부처님을 씻기는 관불의식이 행해졌습니다.
봉은사 주지 원학스님은 봉축사를 통해 네팔에서 발생한 지진 피해자, 희생자를 애도하고 용기와 지혜로 극복하길 발원했습니다. 봉축 행사에 참석한 불자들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지혜의 등불을 켤 수 있기를 발원하고 부처님의 자비가 온 세상에 가득하게 퍼지길 기원했습니다. 또한 지난달 발생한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네팔의 희생자들을 애도하고 빠른 시설 복구를 기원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재천은 도심 속 생태하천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양재천 벼농사 학습장에서 특별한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가 26일 양재천 벼농사 학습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13번째를 맞은 이번 행사는 전통 방식의 손모내기 체험으로 도심 속에서 농촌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어린이와 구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서울시 농업기술센터의 전문가도 함께했습니다. 체험을 앞둔 참여자들은 전문가의 설명과 시범을 하나라도 놓칠세라 집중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에 나설 시간. 논으로 나선 어린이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정성스럽게 모를 심고 어른들도 어린 시절의 향수를 떠올리며 모줄에 맞춰 모를 심었습니다.
나이 먹은 사람 저같이 또 서울 태생은 텔레비에서 이렇게 심는 거 보면 아, 나도 저런 거 한번 하고 싶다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니까 너무 좋아요.
전통 농경 문화를 체험할 수 있었던 이번 행사를 통해 참여자들은 벼의 재배 과정은 물론 농민들의 수고를 깨닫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남구가 올해로 43회째를 맞이하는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열었는데요. 어르신들은 잠시나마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마음껏 웃고 즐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43회 어버이날 기념행사가 29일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열렸습니다. 강남구와 강남구 노인복지기관 협의회는 어르신에 대한 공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지역 내 어르신 1,200여 명을 초청했습니다. 강남구 자원봉사센터 점프 홍보단에서 행복 포토존을 설치해 어르신들의 행복한 모습을 사진 속에 담았습니다. 어린이 합창단 노래패 예쁜 아이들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일부 기념식에서는 효행자와 노인복지 유공자 등 18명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고 우리 사회 전통 미풍양속인 효행사상을 돌아보며 경로효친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또한 2부 축하 공연에서는 가수 권성희 씨의 무대와 어린이 민속 꼭두각시춤 공연으로 어르신들의 흥과 재미를 더했습니다. 백행의 근본은 효라는 말이 있듯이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사랑에 감사하고 공경하는 훈훈한 마음이 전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귀여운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는 동물 판다가 강남 한복판에 나타났습니다. 세계적인 야생동물 보호 프로젝트가 진행된 것인데요. 종이로 만들어진 판다 1600마리가 관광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25일 강남역에 판다 1600마리가 깜짝 등장했습니다. 강남구와 이노션 월드와이드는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강남역 M스테이지에서 1600 판다 월드투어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운영했습니다. 풀을 먹고 있는 판다부터 엎드려 있는 판다, 새끼를 업고 있는 판다까지 귀여운 판다의 모습에 시민들은 발길을 멈추고 열심히 사진을 찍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멸종위기에 놓인 동식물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기 위한 것으로 프랑스의 파울로 그랑송 작가가 재활용 종이로 판다 조형물을 만들어 설치했습니다. 1600개의 판다 조형물은 전 세계의 야생 판다가 1600마리 남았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지난 2008년 8월 처음 설치된 이후 네덜란드, 스위스 등 8개국에서 전시됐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 사회복지기관 종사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이 26일 태화사회복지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강남구 사회복지기관 협의회 종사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해 더불어 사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28일 보훈회관에서 보훈가족 건강문화교실이 열렸습니다. 이번 건강문화교실에서는 강준기 베드로병원 원장이 치매 예방 및 정신건강을 주제로 특강을 펼쳐 참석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행복한 복지도시 강남구에서 27일 강남복지재단 후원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최영수 주식회사 라미드관광 대표는 강남구에 복지재단 후원금 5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제26회 강남구청장배 생활체육 테니스 대회가 23일 숙명여자고등학교 테니스장에서 열렸습니다. 테니스 동호인들이 참가해 리그전과 토너먼트 방식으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그동안 쌓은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강남구가 오는 6월 5일 기념행사를 개최하는데요. 환경보존의 중요성을 되새겨볼 수 있는 뜻깊은 자리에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